관계성을 그려낸 우리 이진욱 씨와 정채연 씨 모실게요. 네, 우리 진욱 씨가 또 에스코트를. 네, 좋습니다. 중앙에 <laughs> 역시 신입이 당차게. 네. 자, 먼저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이쪽입니다. 정면을 봐주시고요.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 팀장님과 신입. 아무래도 이제 신입 입장에서는 긴장할 수밖에 없는데요. 좀 뭔가 든든한 버팀목처럼 긴장을 좀 풀어주시기 바랍니다. 왼쪽 끝쪽. 예. 우리 팀장님과 함께. 네, 팀장님과 함께. 예, 좋아요. 손인사 좀 부탁드릴까요? 네. 정면 팀장님이 리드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 끝쪽을. 네. 아, 송무팀 좋은데요. 자, 두 분 자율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. 왼쪽 끝쪽입니다. 정면. 그리고 오른쪽 그쪽. 아, 또 우리 또, 예, 막내 성장을 함께 만나볼 수 있고 또 엠지 포즈를 이진욱 씨가 지금 함께하고 있는데 그 상태로 중앙도 좀 봐주시겠어요? 왼쪽도. 아, 좋습니다. 두 분, 그 자, 아, 지금 우리 새내기가 아주 만족하고 있는데 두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. 송무팀 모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학주 씨와 전혜빈 씨 모실게요. 자, 여러분, 네. 보기만 해도 정말 듬직하고 든든한 송무팀의 히어로분들이 지금 무대 위로 함께 하셨습니다.